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전도하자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두근두근하고 설레이시나요? 아니면 부담스럽고 등에서 땀이 나는 것 같으신가요? 저는 초등학교 시절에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친구의 전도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었는데요. 교회에서 하는 모든 신앙생활들은 무척 즐겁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힘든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전도입니다. 유난히도 내성적이었던 저는 전도라고 하면 그 이야기만 들어도 몸이 굳고 등에서 땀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서 여러 가지 사역들은 다 잘 감당할 수 있겠는데 늘 힘들고 어려웠던 것이 전도였습니다. 그랬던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곳 바울교회에 오기 전에 교회 개척을 했었는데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자 날마다 서울 명동의 거리로 가서 3년여간 하루에 수시간씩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전도란 무엇일까요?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은 복음 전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린 말하고 있진 않지만 전도를 어려워합니다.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안 해도 되지 뭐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전도는 목회자나 어떤 선교사님 아니면 특별한 은사를 받은 이들만 하는 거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교회에서 다른 이가 전도하자라고 하면 그 일은 내 일이 아니야, 그 일을 할 사람은 따로 정해져 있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도가 늘 어렵기만 하고 내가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아주 듣기 좋은 말이 있습니다.
보내는 선교사 라고 하며 난 보내기만 했으니 복음은 전할 필요가 없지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내는 선교사의 의미는 그것이 아니죠. 내가 갈 수 없는 먼 거리, 내가 쓸 수 없는 시간대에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위해 물질로 선교하며 헌신하자는 거지 복음 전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이는 따로 정해져 있어 라는 우리 안에 감추어진 이러한 생각은 사실 전혀 성경적이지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8장을 보면 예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 모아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합니다. 그 말씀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시고 얘들아, 여기 한 줄로 한번 서봐. 그리고 여기 첫 번째, 가만히 있어보자. 여기 네 번째와 일곱 번째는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고 나머지 다른 사람들은 안 해도 돼 라고 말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모두에게 내 증인이 되라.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복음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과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 목회자만 하는 게 아닙니다. 선교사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
부담스럽겠지만 이곳에 앉아 계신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우리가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복음 전도를 할 수 있을까요? 전도는 사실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 전도를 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제가 어려서 살던 동네에 아주 좋아하는 빵집이 하나 있는데요. 전 빵을 무척 좋아합니다. 밥은 그렇게 많이 먹진 않는데 제 살은 다 빵에서부터 온 겁니다. <laughs> 제가 어려서 살던 곳에 어느 빵집이 하나 있는데 여기 빵이 얼마나 맛있는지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들려서 빵을 사곤 합니다. 그리고 그 빵이 맛있다 보니까 지인들의 생일이나 특별한 날엔 항상 그곳에서 빵을 사서 선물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동네 친구들을 만나면 야, 너 혹시 그 빵집 알아? 거기 사거리에 있는 빵집인데 하며 그 빵집에 홍보를 자처했습니다. 제가 그 빵집을 그렇게까지 좋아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빵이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 거리가 좀 멀어져서 못 가는 게 안타까울 정도로 정말 맛있는 빵이 그곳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먹여보고 싶고 권하고 싶은 겁니다. 전도는 이와 같습니다. 복음 전하는데 뭐가 그리 복잡합니까? 예수님이 좋으면 복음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좋으면 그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속 깊숙이 예수님을 마음으로부터 사랑한다면 우리가 어찌 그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좋으면 감옥에 가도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정말 좋으면 박해를 받아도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에 앉아 계신 여러분은 누구나 한 번쯤 복음을 전해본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에게 혹은 사랑하는 지인에게 떨리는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본 적이 한 번쯤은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왜 복음 전하셨습니까? 교회 한번 와봐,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한번 믿어봐 라고 말했던 그때에 왜 복음을 전하셨습니까?
아마 예수님이 참 좋아서였을 겁니다. 우리 주님이 참 좋아서 전했을 겁니다. 누가 시킨 것이 아니라, 누가 하라고 멱살에 붙잡고 전도해라고 고함을 쳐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 참 좋아서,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 참 좋아서, 그 주님 너무 좋아서 전하고 싶어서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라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참으로 맞습니다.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복음이 전해집니다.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복음을 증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 좋은 예수님을, 참 좋은 우리 하나님을 어찌 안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마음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복음 전도자는 목회자나 선교사 아니면 특별한 은혜를 받은 어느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전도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입니다. 복음 전도자는 예수님을 깊이 아는 이입니다. 복음 전도자는 우리 주님이 날 구원해 주셨다는 그 사실이 믿어지는 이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전도가 진짜 어려운 이유는 내 성격이 내성적이어서, 내 상황이 바빠서, 나의 환경이 전도할 만한 상황이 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 복음을 전하지 않는 이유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어느덧 사라져버렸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하나님 하면 마음이 뜨거워지고, 하나님 하면 감사의 눈물이 났던 그 첫사랑을 세상에 다 팔아먹고 받은 은혜 다 잃어버리고 내 마음이 강팍하여 내 마음이 빈 우물 같아 다른 이에게 퍼줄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라 라는 것은 여러분이 영업사원과 같이 거리로 나와서 누가 누가 잘하나, 누가 누가 많은 사람을 데려왔나 하는 것을 평가하고 한번 살펴보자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것은 다시 복음 앞으로 여러분 돌아오십시오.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돌아오십시오. 다시 잃어버렸던 마음을 회복하고 다시 식어져 버린 우리의 마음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라는 신앙의 권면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사도행전의 폭발적인 전도의 부흥이 일어나기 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 전도를 하기에 앞서 기도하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아멘. 사도행전에 기록된 전도의 시작은 제자들이 모여서 여러분, 우리 내일부터 고구마 전도를 해봅시다. 여러분, 우리가 내일부터 모여서 여러 가지 전도의 이름으로 한번 전도해봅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부흥 운동이었던 평양 대부흥 운동은 어떻습니까? 1907년 평양을 중심으로 일어난 이 부흥 운동은 1907년 1월 6일 평양의 장대현 교회에서 사경회에서 길선주 장로가 먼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에서부터 전도운동이 시작합니다. 평양 대부흥 운동은 우리가 한번 전도해 봅시다 한 게 아니라 주님, 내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주님. 성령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라는 회개의 운동에서부터 전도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 바울교회는 2024년 십자가 그 복음의 능력으로 부흥하라 라는 표어를 가지고 이제까지 왔습니다. 전 이 표어가 참 좋습니다. 부흥은 십자가로 가능합니다. 부흥은 십자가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전도하길 원한다면 기도하십시오. 새벽 기도에 나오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난 왜 전도를 못할까? 난 왜 전도할 때마다 두렵고 떨릴까라고 스스로 이야기하지 말고 하나님 성령의 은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길 권면드립니다. 둘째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구약의 요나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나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니느웨로 가서 회개의 복음을 전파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런데 이 발칙한 선지자 요나는 선지자이면서도 정말 발칙하게도 하나님의 명령을 귓등으로 들어버립니다. 그리고 니느웨로 향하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를 큰 폭풍을 만나게 하고 물에 빠져 물고기 배에 삼켜지게 합니다. 그리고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를 설득하고 그 요나를 니느웨로 던져버립니다. 그런데 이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도 여전히 불평이 가득합니다. 사흘 동안에 걸어 다닐 만한 큰 성읍인 니느웨에 도착한 요나는 단 하루만 복음을 전하고 복음 전하는 일을 관둡니다. 요나서를 읽다 보면 야, 이 요나 참 믿음 없다, 참 발칙하다, 선지자이면서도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이리 안 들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요나의 믿음이 대단하구나. 진짜 요나의 믿음이 엄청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요나는 믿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원수와 같던 니느웨, 당시 이스라엘의 가장 원수와 같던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에 그 못된 사람들에게, 그 이스라엘의 원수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구원받을 것을 요나는 믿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기 싫었던 겁니다. 저 원수와도 같은 이들이 구원받으면 어떡합니까? 저 원수와도 같은 니느웨가 변화되어 하나님께 구원받으면 어떡합니까? 전 그 꼴 못 봅니다. 절대로 니느웨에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던 요나의 마음속에는 복음을 들은 이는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요나와 같은 믿음이 있습니까? 정말로 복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거라 믿습니까? 정말로 복음이 우리의 막혔던 환경의 문제를 무너뜨릴 수 있다라고 믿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선 복음의 능력이 믿어져야 합니다. 진실로 복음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 믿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로마서 10장 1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베드로전서 1장 1절, 1장 8절과 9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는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는 곳곳에 복음의 능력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막힌 담을 무너뜨릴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시킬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진실로 깨어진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킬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진실로 무너진 우리의 모든 환경을 다시 일으킬 만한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반드시 가능합니다. 이 사실이 믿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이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진실로 내 옆에 있는 이에게, 진실로 내 옆에 고통받는 이의 문제를 복음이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믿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어봤자 내 삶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거야 라고 마음속 깊은 곳엔 진짜 복음을 신뢰하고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불신앙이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으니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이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진실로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 믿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야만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정말 불치의 병에 걸려 죽어가는 이가 있는데 우리가 우연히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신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게 그 약이 있는데 다른 이에게 이 약을 전해주면 그 이가 분명히 살 수 있는데 그 약을 전해주지 않는다면 왜 전해주지 않겠습니까? 두 가지 중 하나일 겁니다. 그 병자가 죽을 만큼 싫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한 가지 이유는 이 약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하지 못합니까? 우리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은 불신앙 때문일지 모릅니다. 새생명 전도 축제를 시작합니다. 이 기간이 매년 진행되는 것처럼 누가 누가 잘하나, 누가 누가 몇 명 데리고 오나 라는 걸 셈하고 뽐내는 기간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이 새생명 축제의 기간 동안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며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며 우리 안에 살아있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